가장 몸 좋았을 때가 3대 400.
얼굴이 점점 빨개지시네요.
아, 이거는 혈액순환 좋음. 제가 이틀 전에 축구를 3시간 해가지고 90 가겠습니다.
근질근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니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28살 천병욱이라고요.
혹시 직업이나 뭐 하시는 일은?
애들 가르치는 일도 하고 크리에이션 MC 같은 거 종종 보고 지금은 대학교 졸업 마무리 못한 게 있어서 학생입니다.
네. 오.
<laughs> 대학생.
대학생. 아, 대학생.
28살 대학생입니다.
아, 군대는 혹시 다녀오셨나요?
아, 군대도 조금 잠깐 왔죠.
군필 대학생.
네, 군대 대학생.
아, 이거 흔치 않은 인재. 아, 왜 이렇게 운동을
맞습니다. 고3 끝날 때 너무 살이 많이 쪄갖고 졸업식 날 내 얼굴을 찍힐 수가 없다 싶어서 그때 헬스장 처음 등록을 해서 운동을 하기 시작했고, 그 이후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방학 동안에 헬스장 가서 살 빼고 학기 중에 찌우고 지금도 몸무게 줄이려고.
많이 쪄서? 네. 다이어트를 위해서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하시는 건가요?
목적은 정말 항상 다이어트인데 근데 몸이 커지고 있습니다 항상.
몸이 커지고 있어서.
네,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그럼 정확히 헬스를 시작하신 지는 얼마가 된 거죠?
네. 네. 전문적으로 한 거는 제가 PT 받은 게 6개월 정도가 있었거든요.
길게 받으셨네요.
예, 그때 6개월 주 한 번씩 받은 게 가장 그냥 정석적이게 헬스장 꾸준히 나온 거고, 그거를 제외하고는 아까 말한 것처럼 3년은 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 오늘 여기 헬스장 오셨으니까 헬스장이 상당히 넓어요.
네.
기구도 엄청 많고.
그니까요.
오늘 혹시 어떤 운동을 하려고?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오늘 금요일입니다.
월요일에는 가슴, 금요일에는 하체 아니겠습니까?
그치, 국룰이지. 네. <laughs> 어떤 운동을, 하체 운동을 하실 건지.
예. 저 원래 보니까 이쪽엔 rack, 여기는 rack을 이 rack 아니면 이 둘 중에 하나를 해서 스쿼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저는 항상 남들과 좀 다르게 저 하는 루틴이 좀 있거든요. 뭐냐면 우선 맨몸 스쿼트로 한 번 연속적으로 해서 더 이상 못할 때까지는 합니다.
어떤 루틴으로 하세요? 그럼 선피로를 그렇게 주시는 건가요?
예, 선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빈봉을 20개 하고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그 뒤로 조금 조금씩 해갖고 이제 20개 하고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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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5개, 5개, 5개 해갖고 이런 식으로.
네. 네. 피라미드식으로?
예.
그러면은 집에 못 걸어갈 텐데?
괜찮습니다. 원래 하체 4일은 못 걸어가야 좀 정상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엉덩이 보시면은 살짝 그 이렇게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네. 그럼 일주일에 그러면 헬스는 좀 몇 회 정도?
한 잘 가면 4회, 네, 좀 귀찮다 싶으면 2회.
잘 가면 4회. 헬스나 운동에 쓰시는 뭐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또 계속 고정적으로 나가는 게 있으실까요?
아, 비용은 저는 그냥 딱 그냥 헬스장 비용만 나갑니다.
네. 식단 이런 거는 아예 그럼 안 하시는 거고?
식단은 좀 뭔가 다이어트를 좀 해야겠다 싶으면 식단을 하고, 좀 천천히 빼야겠다 싶으면은 그냥 자유식에 적당히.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네. 다리가 아프거나 이렇게 힘든 건 아니니까, 그치?
아예 지금 몇 개 안 했는데.
그런 거 아니니까? 아, 네. 아, 그러면은 보충제도 아예 안 드시고?
아, 보충제는 사본 적이 없습니다. 보충제를 먹을 정도로 내가 그렇게 운동을 하나 싶더라고요. 근데도 항상 몸이 커지는 마술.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수저시네요, 근수저.
아닙니다, 그거는.
네. 3대 운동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네.
하지만 개인적 뇌피셜은 뭐냐면 아, 절대 오늘은 평소에 하는 것보다 약하게 하는 걸요.
네. 잠깐 쉬었다 해도 되는데?
그래서 무게가 적든 무게가 많든 그냥 그 근육을 못 쓸 때까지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맨몸 운동을 하든 그 근육이 더 이상 그 자세를 못 할 때까지 하는 게 이제 운동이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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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할 때까지? 그러면은 혹시 3대 운동을 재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장 몸 좋았을 때가 3대 400.
3대 400이면 쉽지 않은 건데 그 벤치 프레스는 몇?
쉽지 않습니다. 벤치가 100 나왔었고요.
100이요?
네.
와, 그럼 네.
스쿼트가 150, 그리고 데드도 150.
스쿼트가 150? 데드도 150? 일반인 치고는 사실 3대 500 찍는 게 쉽지 않은데 3대 500 미만은 언더하면 안 된다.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그런 거는 사실은 제가 가끔가다 몰래 입기 때문에 <laughs> 이거 뭐가 중요합니까?
네.
운동을 사랑하는 마음, 아끼는 마음, 내 몸을 좀 더 개선하고자 하는 마음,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네. 그러면 당당하게 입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좀 뭔가 몸 좋으신 분이 몇 분 계셔갖고.
이 운동은 너무 싫고 이 운동은 너무 좋다.
네.
한 가지씩만 꼽자면?
아, 이거 정말 솔직하게 해도 됩니까? 네.
솔직하게.
모든 운동은 진짜 싫다. 살이 빠지고 싶은데 그거를 빼기 위해서 이거를 참으면서 하는 거지 좀 고통스럽더라고요.
모든 운동은 싫다.
하지만 그 지점을 이겨내는 게 좋다. 좀 변태 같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러면은 헬스장 오는 것부터 싫은 거다. 딱 하나만.
알겠습니다. 아, 공교롭게도 <laughs> 이 친구가 아니, 하체 운동이 가장 싫습니다. 하체가 또 이상하게 하체를 이겨내면 또 그 쾌감이 제일 있어요. 울면서 할 때, 짜 했을 때 따라따따.
항상 이렇게 power rack에서 스쿼트나 런지 이런 것만 하시는 편이신가요?
예, 맞아요. 사실은 헬스 오기 싫으면 집에서 그냥 스쿼트만 맨몸으로 하면 그 자세를 못 할 때까지.
맨몸 스쿼트. 네.
<laughs> 집에서 맨몸 스쿼트를 한 500개를 조지든 다음날 하체가 아플 때까지 못 일어나게끔 이렇게 걸을 때까지.
지금 아까 나이는 아직 어리시긴 하지만 관절염이나 이런 게 좀 빨리 오지 않을까 걱정이 되시진 않나요?
예. 80 해서 요요 하는 거랑 이거 맨몸 스쿼트 하는 거랑 똑같이 어떻게 연골은 닳는다.
네.
이거는 스쿼트는 평지에서 하잖아요.
120kg네요 지금.
그래서 허벅지에 주 타격이 되는데 이 레그 프레스 하면 여기 둔근까지.
네네. 둔근까지.
그래도 제가 엉덩이가 아까 보셨다시피 좀 볼록합니다. 가보시죠.
한번 보겠습니다. 오. 그러면은 또, 네, 질문 하나. 난 요 운동은 너무 좋다.
한 가지를 뽑는 게 어려운데요.
어려워요. 한 가지는
아, 요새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추구하는 게 소확행 아니면 소확행?
소근육,
소소하지만 확실한 hanging leg raise.
hanging leg raise.
<laughs> 네, 그렇죠.
김계란님의 명언.
저는 hanging leg raise를 꼭 하는 편입니다.
복근이잖아요, 복근.
아, 그쵸, 그쵸.
왜 그거는 꼭 하시죠?
아, 이게 이 치고 부분이 좀 섹시하더라고요.
여기 옆구리.
제 옆구리 살짝 이렇게 그래서요, 살짝 밑으로 내려온 그 라인이 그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뭐 벗으면 여기 좀 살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
어,
그게 바로 또 소확행 덕분에 보여드릴 수도 없고 참 좋은데.
아니, 그러니까 안 돼.
아니, 한 이거 50개 할 수 있는데.
<laughs>
아, 무리하지 마시고. 네.
아이, 알았어. 오늘 기분 좋은 날입니까?
되게 숨차 보이시긴 하는데.
아니.
아, 아니죠?
제가 이틀 전에 축구를 3시간 해가지고.
아, 예, 예.
얼굴이 점점 빨개지시네요.
아, 이거는 혈액순환 좋은 개선.
네.
혈액순환 좋습니다. 아, 80 한번 하겠습니다.
어, 에?
진짜?
음.
자세 좋다.
오, 가볍네.
요.
뭐야? 90 가겠습니다.
어우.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과 hanging leg raise를 여러분들.
어려.
와, 헬스를 그래도 한 3년 가까이 하신 분이니까 혹시 일반인들한테 이 운동은 꼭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렇죠. 아, 바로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laughs> 지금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이게 아닙니다.
상체 운동을 하시긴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다, 그래, 알겠어.
예.
스쿼트를 추천하시는 이유는?
언뜻 듣기로는 근육의 거의 6, 70% 비중을 담당하고 있는 게 하체인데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그리고 또 요새는 또 어떤 말이냐, 근저축.
네. 지. 다이어트도 도움되고. 근저축.
우리 저희가 20, 30대 그때 미리 근육을 만들어야지 고혈압이나 성인병들을 예방할 수 있는 바로 전혀 없습니다.
네네. 지병이나 이런 거는
제가 병원에 간 게 한 10년 된 것 같은데요.
10년, 18살 때 한번 가시고 오랫동안 스쿼트를 하신 이제 약간 장인 느낌이 나시니까 이게 상체 쪽의 운동을 추천은 안 하시는 거죠?
아, 예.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체는 딱 하나.
네. 뭐, 하나 뭘까요?
풀업. 저도 한 두세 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단축성 운동은 10초만 10초 많이 내려가지 않고 짧은 구간으로
굉장히 힘들어 보이시는데.
원래 잡는 팔 넓이가 있는데 여기 서울은 굉장히 넓네요. 이렇게 풀업은 같이 키워나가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또 스트랩을 가져오셨네요.
<laughs> 아이템 장착하시고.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아이고.
여기까지.
극한까지 해야 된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laughs>
아, 벌써 다 털린 것 같은데요?
아, 오늘 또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가장 중요한 게 운동을 사실은 꾸준해야 되는데 한 번 할 때 너무 힘들고 막 아우 지치고 이러면은 다음에는 또 하기 싫거든요. 처음 하신 분들은 천천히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네.
혹시 저희 채널 이름이 뭔지 아세요?
근질근질입니다. 근질근질.
근질근질. 네.
마지막으로 밸런스 게임이라고 3초 안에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근손실 vs 탈모. 하나, 둘, 셋.
탈모. 왜냐면은 또 그냥 빡빡이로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나름 제이슨 스타덤 형님 보시면 막 몸 이러는데 빡빡이 해갖고 막 좀 멋있잖아요.
하체충의 <laughs> 근질근질 구독과 다시 장기자랑
근질근질 댓글과 구독과 댓글과 갑자기요. 장기자랑 성대모사? 아니 스쿼트 100kg 하겠다는데 왜 갑자기 장기자랑 시키고 난리냐고. 아구몬을 해보겠습니다. 아구몬 주인분 이름이 뭔지 아시나요?
뭐를 모르는.
하겠습니다.
네.
테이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